예, 주말에 예배 혼그 드리고 페이사이드 어, 마리나에 왔습니다. 오늘 날씨가 좋고 아, 좀 더워요. 그러니까 이제 활짝 다 열었죠. 힘든 사람들도 마스크도 안 하고 어, 음식도 막 사먹고 그러는데 우리는 세븐일레븐에 가서 음료수 하나씩 핫도그 하나씩 사고 그러니까 거의 20불 나오네요. 근데 쿠폰 다 적용하고 나니까 결국은 8불밖에 안 났어요. 핫도그 세 개, 네 개. 커피나 음료수나 뭐나 이런 거 하나씩 먹고요. 예, 네. 아 이쪽이 그늘이 앉지네 어? 쓰레기통 옆에 앉기도 그러고. 요 자리가 좋은데, 이 자리가 없고. 응? 어? 야, 이게, 해, 해가, 이제, 여기 더 이상 그늘이 안 지네? 응? 어? 뭘 디스커스? 주룡 피자는 다 먹었어? 어 사람들도 오가 많아. 오가 많아. 오가 그만, 그만. 주룡도? 그만, 개소리야. 아, 저기 있구나. 저런 개 하나 키웠으면 좋겠어 별리시나? 아줌마... 이거세개씩 넣었어 아 지금 뺏어먹을 거면은 하나를 더 사든지 처음에 먹지 말라고 안 먹겠다고 그러더니 꼭 뺏어먹어 뺏어먹는 게 맛있지? 그럼 그래야지 꼭 주문할 때 주문 안 하고서 꼭 살찐다고 안 사고서 뺏어먹는 게 내가 예상해서 준호하고 해림과 뺏어 먹을 거라고. 먹어. 너 아까 나랑 나잖아 자, 하얀 거, 하얀 거더 쳐. 이거. 언니야. <목소리> 언 <오냐. 목소리> 응. I'm taking 20% of it. 그래서 안얼어 그래? That looks 안얼어 그래 그래서 e 왜 저게는 이렇게 깽깽대는거야? 뭐? 왜 깽깽대? 어? 어 그래? 준희야 응. 그거 자꾸 이렇게 오래 공들이고 있잖아? 그러면은 엄마가 지금 25% 먹었잖아 25%를 더 노리고 있어 결국은 엄마는 엄마꺼 홀 하나 먹고 그 다음에 아빠꺼 25% 준호꺼 25% 파미니즘 그러면은 누가 지금 제일 리스크 팩터가 <laughs> <laughs> 아빠는 올레드 25% 뺏겼어. 준호도 25% 뺏겼어. 엄마 거는 올레드 원홀 먹고서 이미 엄마 아빠하고 준호꺼의 25%를 먹었어. who is next target? <laughs> When the on a diet That them, is like, uh, next target. If you do not eat fast, it will be your next target. Or dog will your hot dog. <laughs> dog eat your hot dog. 어 oh, 사람이 많다. 센서스 이런데 스탬바이 많아. 야그그일 불짜리 핫도그 하나 갖고. 그래도 니가 다, 안 뺏기고 어. 다 먹었잖아. 어. 그랬으면 된거 아니야? 넌안준 거야? 준 거야? 뺏긴 거지? 엄마 줬지. 25% 뺏기고, 아빠도 25% 중고야? 뺏기고. 0% f r m o 얘기해봐. 준 거야? 뺏긴 거야? 뺏겨. 몰라? 야. 얘기를 안 해. 진실을 얘기 안 해. 원래 진실 뺏긴. 얘기하면 안되 이때. 엄마 이때는 그냥 준 거라고 얘기해야 돼. 뺏겼다고 얘기하면 너또 의도 맞어. <laughs> 해리비는 뺏기지 않으려고 빨리 지금 먹었잖아. 그렇게 빨리 안 먹는데. 아, 소스 아빠 넣는 거 까먹었다. 아. 뭐 토하고 다시 먹으라고? 어. And then 25% i will give to mom. <laughs> 아, 25% e t i e I will give you 25%. No, thank you. And the n Joseph get will get the 25%. o n t want it, We are family. We are share. o no, thank you. I will first to palm it. It is inherited. -the And then mix with the hassos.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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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m not eating that. Hassos, Hassos, come on, sir. You s t 따줘 I'm not using that straw, you know. Juno는 옛날에 그랬잖아. 아, 이거, 아, 아, 진짜, 아, 이게 뭐냐 이게. <laughs> 자, 먹어보자. 아우우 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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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우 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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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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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우! 오우! 오 레스 퍼밋 저 지금 AMC 닭들도 되게 있어. 힘들어해 더 날에 털 때문에 그 이런 날옷고거아 있으면 얼마나 겠어저 어, 개가 너무 참하고 이뻐가지고 뭐라도 주고 싶다 Is that d a l m t i a n Is that d a l m t i a n 림이 먹으라고 줄까 아빠가 분명히 포크를 가져왔어 I need some cold water. It's water? This is water It all melted. Oh, Still cold. Uh -uh. I think it's, it's die. very sweet. I'm getting the dice. It's too sour. No, get away! <laughs> yeah. Let me pour it in your mouth then. Okay, don't put your mouth on uh, it. Uh, uh, uh. 하아아아 아, 아, 벌려. 벌리고 아, 있어. 새로. 음. 하나, 둘, 셋. 열. You e a 어. <웃음> <웃음> 아, 진짜 와, 이거 어렵게 뭐 먹는다. 가서 포코 하나 받아오면 될걸 가지고. 마스크 낀 사람이 갖줘야 돼, 준. 마스크 누가 벗었어? <laughs> 애기 가서 포코 <포크> 좀 받아 와. <laughs> <laughs> 준호입 벌리고 있어. 하나 떨어지기 전에 하나 둘셋 아아 아. <laughs> 내가 일 세고 갔다올게 하나만 가져와야지 왜 이렇게 많이 가져왔어요 혜리이입대는거 싫어 야 애기야 이거 흘리지마 아이씨 흘렸잖아 나. 아, 이거 얼마나 스티키한데 애기는 안 먹어? 먹으라고. 우리 낚싯대 가져와서 한번 여기서 크레만 한번 달아보자 조개. 그래서 큰거 잡더라고요. 큰 거는 저쪽에 방파제가면은 한 70cm 짜리 잡고 여기서는 50cm 짜리 나오더라고. 스트라이프 베스. 고무줄 없이 그게 묶어져요? 응? 고무줄 없이 묶어져요? 고무줄 여기 있잖아 지금. 어 그래? 뭘 그렇게 열심히 해? 우리 가자 일어나자 바람 쐈으니까 됐어 이제 이것 저것 조금만 그냥 사서 가자 가십시다 여기서 빌려주는 배인 것 같은데요 강아지는 배고파서 그러는 거야? 왜 이렇게 깽깽대? 어? 제게 살이 쪘던 거 같은데 식탐이 많은 강아지인 거 같아 그지? 어? 여기서 아 우리가 핫도그 먹는 거보고 싶어서 그러는 거야? 그래? 어 이런 데 가끔 보잖아? 그러면은 호스? 포스 슈스 크랩이 트랩돼 있는 거또 보여. 아우 저거 트랩됐다 저거. 보여 저거? 되게 큰 놈이 트랩됐네. 저거 살아 있을지 모르겠다 저거. 보여? 저기 바위처럼 보이잖아. 돌처럼. 이거 먹다가 이거 왜 이거 동글동글하게 된 거. 딱 덮고 그 밑에서 막땅파 가지고 조개 이렇게 파 먹는 거야. Time so what makes you more interesting? Huh? Said wood rather? Why? Why that makes you interesting? 아, 저 아우, 이, 이 조개 파먹은거봐 하얗게. 초보면은 저렇게 하얗게 조개가 없었는데. l e t